조이가 떴구만. 얘네 3AP인데? 감당되니? 이 새끼 구라치네? 구라치지 말라고? 야, 니가 아까 밴해달라는 걸 내가 봤는데? 피들 밴해달라 했는데 이 친구가 레넥톤 밴해야 된다고 밴 안 한 것 뿐이거든요? 뭐야 이 새끼. 너 뭔데? W. 이 새끼야. 거기 오면 맞아야지. 이러면은 경험치 좀 놓치죠? 경험치 놓쳐라. 놓쳤는지 안 놓쳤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1레벨 게이득. W. 이러면 게이득이야. 벌써 물약을 2개나 뺐어. 조이 상대로 이거 1레벨 이득 보기 쉽지 않거든. 게이득 봤죠 그냥? 2렙 때 킬각도 나오겠는데 이러면? 아, 2를 못 찍었다. 이러면 잡았지. 들어가세요. 아니, 순간적으로 2를 못 찍어가지고 뻘풀이었는데 게이득 봤네요. 다시 거리를 줘서. 이거는 집가기 애매하니까 그냥 라인전 하자. 어우씨. 물약 하나 빨아야겠는데 이러면? 나 방금 있었는데? 이건 피들 오면 위험하니까 굳이 무리하지 맙시다. 그만 때려 이 새끼야. 뭐야, 피들 저기 있는데? 붙어줘야 되나? 수면 피했으면 갈만하지. 잡았는데 이거? 수면을 막 빼면 안돼 조잉. 들어가세요. 야, 이거를 프리징을 해주냐? 너 정말 착한 친구구나. 땡겨주고 W까지 갈기고 뒤로 빼자. 와, 진짜 오바네 이거 라인. 한 라인 놓쳤다 피들 때문에. 대신 그동안 bottom에서 이득 봤죠. 핑 하나 깔자. 따끈따끈한 와드가 있구만. 어, 뭐야 씨발. 깜짝이야. 4렙짜리 족밥이잖아. 너 일로 와봐. 뭐하는데 이 새끼야. 그냥 이 판은 이겼네요. 그냥 1렙 여기서 그냥 터졌다. 어우, 잘 살았다. 갈만하지 않나 이거? 저도 가면은 충분히 갈만하거든요?
안녕하세요. 저도 왔어요. 땡겨주고. 그냥 끝까지 간다 나는. 아니 오반데? 얘부터 잡고. 얘까지는 안 될 듯. 와, 근데 피들도 세네? 이거를 손해를 보네? 이거는 살짝 위험하긴 한데 땡겨주고. 아, 까비. 플래시 차이. 오, 나이스! 지렸다 모르가나. 어차피 조이 멘탈 나갔으니까 이대로만 잘 굴리자. 내가 제압kill만 안 박으면 된다. 얘 노플이긴 한데. 가보자. 땡겨주고. 야, 빠르다 우디르. 타워나 야무지게 뚫어보자. 맛있네. 와, 여기 있었구나. 진짜 지독하다 지독해. 새끼 뭐 미드로 오네. 일단 모르는 척 해야겠다. 모르는 척 하다가 여기서 반겨줘야지. 피들이랑 그냥 2대1 떠도 될 것 같은데? 안녕하세요. 피들도 그냥 안 오는 것 같은데? 피들이 그걸 쓸 줄 알았죠? W. 선 넘었죠 또? 안녕하세요. 그래, 풀 쓸 것 같더라. 뭐야. 막타만 먹고 빼야지. 제압킬이 커서 더 도와주기가 힘들다. 바에게는 못 참지. 바에게를 뺏어버리냐 세나야. 바에게 안 뺏겼으면 저기까지 안 쫓아갔을걸 100%? 한 가보던가. 안녕하세요. 뭐야 이 새끼. 설마 이거를?
어우! 좆됐는데 이거? 아니 피들이 존나 세네? 나 잠시만 얼마 박았어? 900원 박았는데? 이거 마방 떡칠 해야겠다. 안되겠다. 그래, 전령 풀고 조지자. 전령 풀고. 잠만. 진짜 위험해 보이는데? 괜찮아, 나도 왔어. 그래, 이 새끼 녹이고 궁은 아꼈다가 뭐야, 여기다 쓰면 된다. 다 조져. 가버리시고. 근데 얘네 세다. 킬 차이 이 정도 안 났으면은 좀 힘들었을 수도 있겠는데? 그래, 바론까지 확실하게 빠르게 챙기고 바로 정령 영상 간다. 뭐야 이 새끼 돌았니? 다 가버렸? 아니 왜 나를 물어 하필. 물어도 탱커인데. 끝내긴 애매할 것 같은데? 내가 제압킬이 크다. 넌 꾸준하구나 조이야. 들어가시고. 뭐야 이 새끼. 빨리 끝낼게요. 0kill 14댐 만들어버리기. GG.